장경인대 마찰 증후군입니다. 요 앞쪽으로 이 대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앞쪽으로 티에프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장경인대가 있고 무릎을 지나서 경골의 바깥쪽으로 제리드 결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최대한 붙이려면은 관절을 최대한 구부려야 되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붙이게 됩니다. 대강 사이즈를 이렇게 재보세요. 이렇게 해서 요만큼, 여기서 요만큼, 여기서 요만큼 되니까 이 정도 되는 사이즈로 예, 커팅을 합니다. 그래서 예, 가운데를 먼저 예, 이렇게 티에프엘 쪽으로 대강 그, 그 길이를 조절을 하고요. 티에프엘 쪽으로 지금 이제 옷을 입고 있는데 그 이, 이 골반 장골 능까지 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예, 터닝을 해요. 예, 대전자에서 터닝을 할 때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예, 장경인대를 따라서 내려왔고, 다시 여기서 제리디로 갈 때, 예, 제리디로 갈 때 다시 여기서 터닝을 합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예, 이게 구부린 상태로 있기 때문에 피면은, 예, 피면은 이제 그 장력이 발생이 돼요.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 이렇게 그 라운딩 됐는데 이게 나와서 보기가 흉해 그러면 예, 잘라 주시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도 만약에 이게 주름 같은 게 생기면은 주름 끝을 살짝 쳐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 대전자를 포커스로 해가지고 골반하고 다리하고 구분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예, 그 변곡점이라는 걸 좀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S자로 합니다. S자로. 그래서 S자로 해서 대전자 부위에 가운데를 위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불어서 사방으로 예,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붙이게 되면 이제 나중에 예, 다리를 갖다가 폈다 접었다 할 때마다 유기적으로 예, 이게 장력이 예, 티에프엘에서부터 여기 이 경골부까지 일사불란하게 예, 움직이게 돼요.